정민아, 슈퍼 갔다 왔으면 옷을 제자리 갖다 놔야지. 고양이들이 다 깔고 누웠잖아.
아이고 귀여워. 피곤하네. 애들 빠져나가면 말이야.
<laughs>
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귀여워서 못 치우겠어?
어.
에휴. 자, 이거 치워 이제. 야. 아니 왜 다 여기 다시.
왜 저 니장
어우, 따뜻해. 비켜줄래?
아우 귀여워.
뽀뽀 비켜줄래? 비켰다. <laughs>
아이고 내 뭐야.
푸푸, 궁디팡팡 해볼까? 어? 알았어, 하지마. 푸 궁디팡팡? 하고 이뻐, 하고 이뻐. 어우, 도망가네. 미미. 야, 그 물어뜯지 마. 야, 다쳐. 먼지 또 궁디팡팡 해볼까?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아! <laughs> 쓰다듬어줘? 야, 먹지 마, 종이. 아이, 먹지 말라고.
궁디팡팡. 너 궁디팡팡 몰라? <laughs> 궁디팡팡 몰라? 이거 하면 좋아하던데. 너 고양이잖아. 이거 아니야? 먼지. 먼지 궁디팡팡 해볼까? 포포야. 저거 봐, 저거 봐. 저거 봐. 저거 봐. 쟤는 저렇게 하잖아. 미미야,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이리야. 잉.